일, 삼, 오, 칠, 구, 십일, 십삼, 십오, 십칠, 십구, 이십일,
이, 사, 육, 팔, 십, 십이, 십사, 십육, 팔, 이십, 이십삼, 이십이,
이십삼, 이십오, 이십칠, 이십구.
이십사, 이십육, 이십팔, 삼십,
이번에는 십 단위로 엄마 삼십, 나 사십. 자, 삼십 해봐.
삼십, 오십, 칠십, 구십, 백이,
사십, 육십, 팔십, 백. 어? 그 다음에 백 다음에
백이, 이, 백이,
백. 어? 이번에는 그러면은 백 단위로 엄마 백, 나 이백. 자, 엄마 백 해봐.
백, 이백,
이백. 아니, 엄마 삼백 해야지.
삼백, 오백, 칠백, 구백,
사백, 육백, 팔백, 천.
천,
엄마는 천백 해봐.
천백, 천삼백, 천오백, 천칠백, 천구백, 삼천, 오천, 칠천, 구천, 만백,
천이백, 천사백, 천육백, 천팔백, 이천, 사천, 육천, 팔천, 만, 만백? <laughs> 만백성? 만천 해봐.
만천, 만삼천, 만오천, 만칠천, 만구천,
만이천, 만사천, 만육천, 만팔천. 그다음 뭐지? <laughs> 이만. 엄마 삼만 해봐.
삼만, 오만, 칠만, 구만,
사만, 육만, 팔만, 십만.
십만,
엄마 이십만 해봐.
이십만, 사십만, 육십만, 팔십만,
삼십만, 오십만, 칠십만, 구십만,
이천,
구십만 다음에
이천,
이천, 백만,
이백만, 사백, 육백, 육백만, 팔백만,
삼백만, 오백만, 육백만 해봐. 칠백만, 구백만. 엄마 구백만 다음에 뭐야?
이천, 천만.
천만. 어. 와, 잘했어. 엄마, 아들하고 지금 일부터 천만까지 셌어.
응.
와, 수고했어. 아들도 수고했어, 그래야지.
수고했어.
어.